Real golf training 스물네 번째 운동입니다. 언밸런스 푸쉬업. 이 운동은 고의로 불안정한 상태를 만들어 상체의 근력을 단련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medicine ball을 활용해서 좌우로 옮겨가면서 푸쉬업을 해주는 거예요. 몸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주시고요. 동일한 힘으로 가슴에 힘을 주고 푸쉬업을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근육 불균형을 잡아주고 상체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Medicine ball이 없다면은 덤벨이나 요가 블럭 등을 활용해서 운동하셔도 괜찮아요. 초급자 분들은 무릎을 꿇고 운동을 하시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운동 팁은 설명란에 적어둘게요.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자기의 수준에 맞게 운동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운동하세요. 감사합니다.